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는요, 어, 우리가 부동산 매매 계약을 할 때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 다운계약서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다운계약서가 아닌 업계약서를 쓰는 경우도 있는데요. 만약에 그렇게 하다가 어, 관계 당국으로부터 적발이 되게 되면은 어마어마한 불이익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에, 과거에 뭐 업계약서 쓰고 다운계약서 쓰는 게 사실은 관행적이었죠. 그러나 요즘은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 이제는 적발이 되게 되면 엄청난 불이익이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운계약서를 쓰는 이유는요, 매도인 입장에서는 어, 매도한 금액을 낮게 적으면 양도소득세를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매수인 입장에서는 매수한 취득가격을 낮춰 쓰기 때문에 취득세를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 합의하에 이렇게 다운계약서나 또 업계약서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로 이제 다운계약서를 많이 쓰죠. 그러나 이렇게 업계약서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파는 사람은 일 세대 일 주택자이기 때문에 양도가액 십이억 원까지는 양도소득세를 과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양도가액을 십억에 했는데 십일억에 양도하는 것으로 업계약서를 썼어요. 그러면 매수인 입장에서는 십억에 매입을 했지만 십일억에 산 것처럼 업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아무래도 취득세 부담은 좀 커지겠죠. 그러나 이 사람은 십억에 샀는데 마치 십일억에 산 것처럼 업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만약에 이 사람이 만약에 십이억에 팔았다면 사가지고 주거 목적이 아닙니다. 거주할 목적이 아니라 어, 투기 목적이었기 때문에 십억에 산 것을 마치 십일억에 산 것처럼 업계약서를 써가지고 바로 십이억에 처분했다면 양도 차익이 일억이 생겼잖아요. 그러나 원칙은 지금 이억이 생긴 거지요.
그러나 원래는 양도차익이 이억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일억이 생긴 것으로 보아서 양도소득세를 줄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래서 편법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업계약서를 쓰고 다운계약서를 쓰는 것은 분명히 엄연한 불법입니다. 그러나 본인들이 그런 혜택을 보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만약에 적발이 되게 되면은 더 크나큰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이러한 부동산 매도인과 매수인이 어, 거래를 했을 때 신고하는 법이 바로 뭐냐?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입니다. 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는 제삼 조는 말이죠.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거래의 신고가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의 신고가 있는데요. 주로 어, 신고할 때 당연히 매도인과 매수인이 거래한 금액으로 신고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신고 금액을 달리 신고하다가 적발되었다. 그렇게 되면 과태료가요, 최저 오백만 원 이하에서 적게는 많게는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이 이렇게 허위계약서를 다운이나 업계약서를 작성했는데 그게 적발되기 전에 스스로 자진신고하게 되면은 어, 과태료를 경감해 주거나 또 감면해 주는 경우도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매도인과 매수인이 공동으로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공동으로 신고하도록 되어 있죠. 그러나 어, 공동으로 신고하지 않고 어, 당사자 갑만 어, 매도인이든 매수인이든 단독으로도 신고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제 주로 우리 개인 간의 거래도 있지만 주로 어, 개업공인중개사를 통해서 하는 경우가 많지요. 뭐 매도인은 갑공인중개사, 매수인은 을공인중개사 이렇게 공동중개했다면 개업공인중개사들은 역시 갑과 을이 공동으로 신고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공통신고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공통으로 신고사항인데요. 주로 여러분들이 개인 간에 거래했을 때 신고해봤는지 모르겠는데 주로 이제 개업공인중개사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주로 개업공인중개사가 공동으로 신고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신고를 안 해봤을 겁니다. 그러나 한번 공통신고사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래 당사자의 인적사항이 되겠죠. 매도인과 매수인의 인적사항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계약 체결일, 계약일이 들어가겠죠. 또 계약일이 들어가고 계약금이 들어가, 계약금 지급한 게 들어가겠고, 중도금 지급과 잔금 지급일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부동산 등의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그 부동산 등의 소재지가 어디에 있느냐, 그리고 번지수, 지번이 어디냐, 그리고 그 부동산의 지목이라든가 또 면적 같은 것이 기록이 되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부동산의 종류가 뭐냐, 아파트냐, 다세대냐, 다가구냐, 뭐 일반 영업용 상가냐, 이런 걸 적어야 되겠고, 그리고 실지 거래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을 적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계약 조건에 기한이 있는 경우입니다. 조건 또는 기한이 있을 때는 뭐 추가로 적어야 되겠고요. 그러니까 특약사항 같은 것이 되겠죠. 그러나 개업공인중개사가 계약서를 작성, 교부하는 경우에는 개업공인중개사의 인적사항 다 들어가겠습니다. 매도인 개업공인중개사, 매수인의 공동중개했다면 개업공인중개사들의 인적사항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개업공인중개사는 개설 등록한 중개사무소의 그 상호와 그리고 전화번호, 그리고 개업공인중개사들의 그 사업장 소재지도 역시 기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에서는 이렇게 부동산 거래 신고하는데 공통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 우선 부동산 거래 신고할 때요, 어느 경우에 신고하느냐? 부동산 매매계약입니다. 부동산의 매매계약은 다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매도인과 매수인이 다 신고하도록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택지개발 촉진법입니다. 택지개발 촉진법과 그리고 주택법입니다. 택지개발 촉진법과 주택법 등에 의해서 부동산에 대한 공급계약입니다. 부동산 등에 대한 이러한 공급계약을 체결했을 때, 체결했을 때 누구 입장이냐? 어, 부동산 공급을 받는 자로 선정된 지위입니다. 네. 부동산을 공급받는, 부동산 어, 공급받는 자로, 부동산 공급받는 자로 선정된 지위입니다. 선정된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해서 뭐 재개발도 되지만 재건축 되잖아요. 오래된 아파트가 재건축이 됐을 때 바로 관리처분 계획 인가입니다. 예.
관리처분 계획 인가, 예, 계획 인가를 받는 경우입니다. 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해서 관리처분 계획 인가, 그리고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예, 특례법에 따라서 사업 시행 인가, 아, 사업 시행 계획 인가로부터 취득한 입주자로 선정된 지입니다. 입주자로 선정된 지입니다. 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관리처분 계획 인가 및 그리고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규정에 따라서 사업시행 계획 인가로 취득한 입주자로 선정된 지입니다. 입주자로 선정된 지, 이 사람들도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자, 업계약서나 다운계약서 쓸 때 불이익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공동으로 신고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일방이 신고를 거부할 때는 단독으로도 신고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공인중개사가 중개했다면 당연히 역시 공동으로 신고해야 되겠지만 단독으로도 신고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신고할 때는 시장 군수 구청장한테 신고를 하게 되면은 시군구에서는 뭘 줍니까? 신고 필증을 교부합니다. 이 신고 필증이 왜 필요하느냐? 우리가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요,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에 의해서 검인계약을 시장군수구청장으로부터 검인계약을 받은 검인계약서를 제출해야만이 등기가 되잖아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신고하게 되면 신고필증을 교부받게 되는데, 이렇게 신고필증을 받은 사람들은 검인계약을 받은 것으로 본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삼 조의 이에 이런 게 나오죠. 자, 삼 조의 이입니다. 삼 조의 이에는 부동산 거래의 해제 등 신고입니다. 네, 부동산 거래가 됐는데요. 매매계약이 뭐가 되었어요? 해제가 되었습니다. 매매계약이 해제되거나 매매계약이 무효가 되었습니다. 아니면 매매계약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이때는 그 해제가 되거나 무효가 되거나 취소가 된 확정된 날로부터 역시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해야 됩니다. 마찬가지죠. 부동산 거래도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입니다. 과거에는 육십 일이었는데 법이 개정돼가지고 삼십 일로 개정되는데 이렇게 매매계약이 해제되거나 무효가 되거나 취소되었다 하더라도 삼십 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역시 신고도 공동으로 신고해야 되겠지만 단독으로도 신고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에, 금지행위가 있습니다. 제사 조에는 금지행위가 있는데요. 바로 뭐냐면 이런 겁니다. 에, 계약을 체결하지도 아니했는데도 거짓으로 신고하는 경우, 매매계약도 체결하지 않았는데 마치 거래가 있는 것처럼 신고하는 경우 있어요. 업계약서 써가지고 말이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 올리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것들 많이 적발되지 않았습니까? 아파트 단지에서. 에, 시, 거래도 없는데 마치 거래가 있는 것처럼 신고해서 국토교통부에 그 부동산 실거래 신고를 하게 됩니다. 아파트 실거래가에 신고하게 되면 거래가가 나오잖아요. 예, 이걸 보고 이제 부동산을 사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믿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매계약을 체결하지도 않았는데 거짓으로 신고했다면, 거짓으로 신고했습니다. 그렇다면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부동산 거래 에, 해제 신고를 하는 경우입니다. 부동산 거래 계약이 해제 등이 되지도 않았습니다. 매매 계약 해놓고 해제도 안 되었어요. 해제가 안 되었는데 마치 매매 계약이 해제된 것처럼 거짓으로 신고하다 걸렸다. 역시 이것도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참고로 이런 위반 사실을 자진 신고했다면 과태료 경감받거나 면제받을 수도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허위 신고했다, 업계약서, 다운계약서 써가지고 걸리게 되면은 여러분 세금 부담도 커질 뿐만 아니라 분리, 이런 과태료만 내는 것이 뿐만 아니라 세금을 추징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세금 추징뿐만 아니라 역시 가산세가 붙습니다. 여러분. 가산세. 신고 불성실 가산세인데요. 부당한 거래했다. 부, 부당, 부당한 거래하고 부당 무신고. 부당한 거래하고 무신고 신고하지 않았다. 그리고 부당 과소신고입니다.
이때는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부당 무신고, 부당 과소신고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일반 무신고입니다. 일반 무신고는 이십 퍼센트 가산세가 붙고요. 그리고 일반 과소신고입니다. 신고했는데 적게 신고했어요. 일반 과소신고는 가산세가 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납부지연 가산세도 있습니다. 납부지연 가산세는 일일 영 점 영이오 퍼센트, 일일 영 점 영이, 영 점 영이오 퍼센트를 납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에, 업계약서를 쓰거나 다운계약서 쓸 때는 세금 감면이나 비과세 혜택 등에서도 불이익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업계약서를 썼다가 적발이 되게 되면 비과세 혜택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특별히 일 세대 일 주택자, 나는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보니까 다운이나 업계약서 쓰면은 불이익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말이죠. 이런 경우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아파트라든가 오피스텔 분양권을 다운 계약서를 써가지고 적발되는 경우 매수인이 나중에 아파트 준공 이후에 일 세대 일 주택 요건에 해당된다 하더라도 비과세를 받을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다운 계약서 적발됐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임대사업자 등록하고요. 세무서에다가 사업자 등록한 사람들은 임대사업소득을 감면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감면 혜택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 말이죠. 다운 계약서를 작성하기로 합의하고 약정을 했는데요. 만약에 매수인이 산 사람이 마음이 바뀌어서 변심해가지고 추후 원래 계약대로 신고했다면 그 계약은 파기가 되느냐? 절대로 파기되지 않고 정당한 사유로 인정되지 않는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훗날 불이익을 받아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바로 위반 사실이 있다면 바로 신고하게 되면은 이런 과태료 감면이나 또는 면제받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결론은 실질적으로 매매가격이 있는 금액 합법적으로 여러분들이 신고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그래야만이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